가봅시다. 내가 해야 할 것은 저 처형대 같은 저것들 싹 다 없애는 거. 그게 내가 할 것이야. 내가 해야 할 것이야. 여기 봐. 여기 하나 있네. 일단 하나 없애고, 이렇게 하나 없앴고, 일단 겉부분에 있는 것들은 다 없앱시다. 그게 나을 거야. 발전기 하나 있네. 걸릴 것 같은데. 여기 있는 거 없애야 돼. 두 명 다쳤네 벌써. 큰일 났구만. 두 개 없앴고, 저기도 하나 있네. 은근히 많구나. 좋았어. 아, 넘는 안 게 좋아. 또 있나? 여기 하나 있네. 발전기를 아무도 안 하는 거야 지금? 그 와중에 또 걸렸어? 저기 있네. 살려줘야 되는데 쟤를 어떻게. 쟤 들었어 지금? 쟤 뭐야 방금? 내려놨다가 다시 올린 건가?
야야야, 이런. 아, 깐다, 깐다, 깐다. 어떡하냐 이거? 아이고. 어쩔 수가 없었구나. 니들이라도 살아야지, 니들이라도. 무리하지 마, 저 앞에 더 있어, 더 있다. 뭐야, 이거 왜 이래? 에? 나 이거 반항이 안 되냐? 에? 이게 뭐야? 들고 다니면서 지금 때리고 있는 거야? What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뭔 상황이야? 이게 뭔 상황이셈, 이게? 에, <laughs> 아니, 나 뭐야? 나 지금 거꾸로 달려있어. 나 지금 뭐야? 나 어딨어? 지금 왜 이래, 왜 이래? 버그야, 이거? 버그네. 뭐냐, 이거? 에이, 개새끼야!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버그야, 이게! 이게 뭐. 야, 이거 스킬인가? 두 명을 동시에 멜 수가 있단 말이야? 나는 언제 내려줄 거야? 나 좀 내려줘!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 나 이거 버그 같은데. 지금 버그야, 이거. 내가 보기에. 버그였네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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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라. 놔, 좋은 말 할 때. 나 진짜 화낼 거야. 놔, 임마. 어딜 감히 숙녀를 만져. 아, 이거 좀 어떻게. 야, 저거 창문 없나? 창문 있는 걸 찾아야 돼. 창문 찾아야 돼. 창문. 두 명 죽었어 벌써? 걔들은 결국 죽었나 보네. 안 될걸. 내가 봤을 때 나 한 번 더 탈출할 것 같은데. 아, 진짜 코앞이었는데. 아, 이런 개뽀록 같은. 말도 안 되는 버그야 그거. 장난 아니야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떼지마, 떼지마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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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미안해. 이게 뭐야? My friend, brother. 으악! 아, 이상한 버그 걸려. 내가 봤을 때 그 버그야. 한꺼번에 두 명 들 수 있고 한 명은 든 상태로 칼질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거는 씨, 이상한 버그가 있네. 아무리 베타라도 그렇지, 어? 너무한 거 아니오? 만점.